김 여사 천천히 드세요. 돈가스랑 탕수육. 탕수육하고 이제 돈가스 내가 썰을게. 내가 엄마 탕수육부터 먹자.
그래, 네가 써. 응, 그래, 그래.
내가 돈가스 썰을게.
응, 응, 응.
스프부터 먼저 준비가 되었고, 스프 하나 이거. 옛날 왕돈가스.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거 그대로야 진짜. 그 무슨 메르스 그거 무슨 거라더라?
응?
그 뭐지? 요번에 무슨 바이러스?
응, 응, 응. 신종.
코코 신종 바이러스. 하여튼 그건 둘째치고 일단은 오! 돈가스 끝내줘. <laughs> 돈가스는 우리 김 여사가 제일 잘 만드는 거.
이거 찍어 먹어. 맛있다.
마카로니 샐러드.
응?
스프도 함께 하여서. 맛있는 탕수육도 함께. 있으면 쫄면도 세트.
쫄면 갖고라 쫄면 맛있어.
<clears throat> 쫄볶이도 맛있는데 쫄면도 맛있고. 사람들이 요즘에 어디 가서 이제 그 바이러스 때문에 기침을 하잖아. 오해를 한다고.
그래, 그래.
근데 계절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것 갖고 괜히 사람 오해해가지고 이상한 오해받게 하면 안 좋지.
진짜 맛있다.
엄마 이게 뭐 몰랐지?
이거?
<clears throat> 제천시 중앙시장 옛날에 엄마 기억나지? 빨간 오뎅으로 쫙 깔려서 먹자고 먹고 천막으로 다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지금 다 수리돼가지고 지금 없어졌잖아.
없어.
응. 그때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던 곳인데 그때 당시는 삼소라라는 이 레스토랑이 오락실 옆에 있었던 거야.
응. 맞아, 맞아.
지하에.
응, 응.
쫄면 나왔다. 아싸. 감사합니다. 응. 이게 세트예요.
응.
응.
이게?